그럼 가라는 거야? 나 지금 실제로 운전하는 거 같은 건가? 사이드 미러. 쭉 가서 이거 너무 쉬운데요? 뭐지? 어? 잠깐만, 이거 왜 이렇게 비스듬하게 가요? 뭐지? 잠깐만! 좀 이상해! 왜 이래? 왜 이래요? 이거 뭐 이상한데? 이 차 불량 아니야?
히나님 멈춰있는 차를 박으면
아니 이거 왜 이래? 옆이 안 빠져요! 옆이 안 빠진다고요! 어? 역주행이라는데? 여기로 가야겠네요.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! 잠시만! 가자. 아! 아 깜짝이야. 아! 네! 아, 네, 네, 네.
운전대가 중앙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어? 이거 어떡해요? 아니 근데 너무 쉬운데 그냥? 아니 갑자기 왜 꼬꾸라지? 이거 불량인데? 와 이거는 진짜 너무하다. 아니 갑자기 꼬꾸라지네. 이런 나쁜 차 좀 상태 불량차 주고선 나한테 책임 물면 이거 굉장히 곤란하거든요.
피곤하다고 벌써 누워 자는 거야.
히나님 위에 신호등이 있다는 걸 아나요?
신호등이 있다고요? 근데 어차피 차 없는데 뭐 어때? 아 죽는 줄 알았네. 아 또 아니 빨간불인데 왜 신호 위반이래? 아니 신호등이 빨간색인데 빨간색 차가 가는 거 아니에요?
방금 빨간불인데 지나갔잖아.
어? 아!
크크크크.
나 너무 착각했어. 아니 착각했어. 아니 이거 몰랐던 게 아니고 착각했어. 아 착각했다.
사장님 밤을 시킨 지가 언젠데 아직도 안 와요.
<laughs> 아 손님 죄송해요. 아니 근데.